이 사회초년생 두 명이서 집을 구하려고 하니까 녹물이 나오는 집밖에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 가기 너무 싫죠. 그래서 우리 신혼부부 대부분은, 안녕하세요, 시골쥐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 업로드 기점으로 결혼식이 딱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청첩장 모임을 다니고 있는데 이제 많은 친구들이 저한테 야 골지야, 너 신혼집 어디로 구했어? 이 질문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지인들 중에 결혼하는 친구들을 봐도 제일 큰 고민이 신혼집인 거예요. 비록 둘이 합쳐서 적은 돈이지만 매매를 해야 될지 아니면 전세를 갈지 아니면 월세에 살아야 될지, 사실 저도 이 고민을 한 일 년 전부터 계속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삐약이는 우리 신혼부부들을 위한 매매 vs 전세 vs 월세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 우리 신혼부부가 가고자 하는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집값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으로 충당할 수 있다 하시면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뭐 하락장이 오면 어떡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뭐 전세를 가든 월세를 가든 평균적으로 월세가 최소 백만 원이거든요. 투룸 기준으로. 그러면 어차피 일 년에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가 월세로 나가요. 그리고 전세도 당장은 내가 돈을 안 내는 것 같지만 전세자금 대출을 받으면 일 년 기준으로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가 이자로 나갑니다. 근데 매매를 할 경우에 뭐 집값 천만 원, 이천만 원 떨어져 봤자 어차피 내가 거기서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월세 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신혼부부가 당장 큰 돈이 없기 때문에 뭐 십억이나 십오억짜리 집에 살지를 못하거든요. 이런 분들은 상위 거의 일 퍼센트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보통은 한 육억짜리 집을 사실 거예요. 그러면 육억짜리 집이 갑자기 삼억으로 반토막 나는 케이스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은 십억짜리 집이 갑자기 구억이 된다든지 십오억짜리 집이 십삼억이 된다든지 이런 수준이죠. 근데 문제는 사실 이런 육억, 칠억짜리 집도 수도권 기준으로는 찾기가 조금 어렵다는 거예요. 특히 우리 신혼부부가 보통 일억이나 이억을 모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 돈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곳은 녹물이 나오는 삼십 년 넘은 아파트, 심지어 정말 외곽에 있는 교통도 안 좋은 곳, 그런 곳에 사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 댁에서 살면서 얼마나 따뜻하게 살았습니까? 우리 부모님들은 적어도 삼십 년은 일하셨으니까 좀 더 좋은 주거 환경을 가지고 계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부모님 곁을 떠나서 이 사회초년생 두 명이서 집을 구하려고 하니까 녹물이 나오는 집밖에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데 가기 너무 싫죠. 그리고 부모님 입장에서도 아니 우리 딸을 저런 데서 살게 해야 되다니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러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혼부부 대부분은 전세 대출을 받아서 신도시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조금 도심의 외곽에 있는 신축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갈 생각을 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 한 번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신혼부부 절대로 전세 살지 마라. 전세 관련한 뉴스마다 항상 달리는 댓글들이 있죠. 전세자금 대출 받아서 전세 사는 게 가장 어리석은 행동이다. 내가 손수 빚을 내서 우리 집주인의 자산을 밀어 올려주니까. 우리가 보통 집을 구할 때 매매가가 십억이라고 치면 전세가는 보통은 오십 퍼센트 정도 하거든요, 수도권에서. 그러면 십억짜리 집도 내가 오억만 있으면 거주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오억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한 일억 정도 있는데 이 사억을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십억짜리 집에 오억 전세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시면 문제가 뭐냐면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요. 그러면 이 물가가 오르는 거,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을 방어를 하려면 내가 월급이 정말 많거나 아니면 상승하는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전세는 자산이 아니라 부채예요, 부채. 집값이 오른다고 해서 내 자산이 오르는 게 아니죠. 우리 집주인의 자산이 오르는 거죠. 근데 내가 우리 집주인이 집을 잘 살 수 있도록 내가 전세를 통해서 이 집주인의 갭 투자를 도와준 거죠. 근데 우리 집주인은 내 감사함도 몰라보고, 야 이제 물가 올랐으니까 전세금 더 내. 야 전세금 올리자. 이렇게 뒤통수를 칩니다. 사실 뒤통수도 아니죠. 나도 전세금 내고 좋은 집에 살았으니까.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전세금을 전세에 안 살고 투자를 했다면? 근데 대부분들이 투자를 좀 무서워하시니까 예적금에 넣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서울 기준으로 평균 전세가는 오 점 삼억이에요. 근데 계산을 좀 쉽게 하려고 오억이라고 치고 이 중 사억이 대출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요즘에 전세자금 대출 평균 금리가 카카오 기준 삼 점 팔육 정도니까 일 년 이자는 천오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십이 개월로 나누면 약 백삼십만 원인 거죠. 여기다가 전세는 전세 사기 위험이 있죠. 그리고 집값이 떨어졌을 경우에 역전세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집주인들은 갭 투자를 통해서 집을 사는 건데 집값이 떨어지니까 그 갭이 커지면서 내 전세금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또 문제는 내 눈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겁니다. 전세는 내 자산 대비해서 좋은 집에 살 수 있어요. 근데 처음부터 좋은 집에 살다 보면요, 더 안 좋은 곳으로 절대 못 가요. 아니 내가 지금 전세로 이렇게 좋은 데에 살 수 있는데 굳이 왜 더 낙후된 데로 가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계속 신축 전세에 살게 됩니다. 근데 계속 신축 전세에 살면 내 집 마련과 거리가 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노동소득, 그러니까 근로소득의 상승률은 자본소득의 상승률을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근데 나는 전세에 살고 있으니까 이 자산이 없잖아요. 심지어 전세는 빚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남들 자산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나는 계속 빚을 갚느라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뭐 부동산이야 요즘 하락한다고 하고 또 횡보를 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은 올해 일 년만 해도 이십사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근데 전세에 돈을 묶어놨으니까 당연히 투자할 돈이 없고 예적금에도 못 넣고 계속 내 자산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물론 오억 중에 사억이 대출이니까 어차피 이 사억은 내 돈이 아닌데 이걸로는 투자를 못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둘이 만약에 일억을 모았다면 일억으로 월세를 살면서 보증금을 조금 높이고 월세를 낮추면서 주거비를 절약하는 방법이 있고 돈을 더 저축하면서 자산을 불려갈 수 있겠죠. 아니면 보증금은 그냥 평균적으로 천만 원, 이천만 원으로 하고 남은 팔천만 원을 가지고 저축이나 투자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사억을 대출받는 순간부터 투자는 투자대로 못하고 나는 매년 물가가 오르는 이 인플레이션 세상에서 내 돈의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세상과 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낙후된 동네에 녹물 나오는 집에 살고 싶겠어요. 근데 현실적으로 아직 우리의 자산 수준이, 아직 우리의 소득 수준이 그 정도는 안 되니까 우리 부부의 자산 수준에 맞는 집에 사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근데 당장 내 삶의 환경이 중요해서 우리의 아직 수준에도 안 맞는 비싼 전세에 들어가는 거, 특히 신축 전세에 들어가는 거, 이거 절대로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전세는요, 전세 사기, 역전세 리스크, 내 돈의 가치 하락, 투자를 못하는 기회 손실, 이 모든 걸 얻게 돼요. 여러분, 우리 사회초년생 때는, 특히 신혼부부일 때는 안 좋은 집, 정확히는 안 좋은 집이라기보다는 내 수준에 맞는 집에서 시작해서 점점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과분한 집에서 전세로 사는 거, 그리고 보여주기식 소비하는 거, 당장만 생각하는 소비보다는 조금 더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그런 소비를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신혼집을 어디로 정했냐면, 이거 진짜 최초 공개하는 건데 바로 여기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은 십사 평이고요. 그리고 서울도 아니고 경기권입니다. 심지어 자꾸 이 전등까지 지금 왔다 갔다 하는데, 저희도 처음에는 이제 둘 다 사무실도 그렇고 다 서울에 있으니까 서울로 그냥 월세로 갈까 혹은 전세로 갈까도 생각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신축이랑 좋은 입지가 너무 좋아 보여서. 근데 사실 우리가 아직 매수할 돈이 안 되고, 그리고 거기에 전세로 들어가면은 오히려 당장은 좋겠지만 점점 우리 자산이 이 인플레이션 시대에서 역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수준에 맞는 집에 살자라는 생각으로 별도의 신혼집은 구하지 않고 저희 집에서 좀 살면서 돈을 좀 더 모아서 갈아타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부동산 시세 트래킹 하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고 싶은 동네가 있는데 아직 자금이 부족하니까 계속 그 집은 떨어지기를 <laughs> 바라고 있고, 근데 그 집이 떨어지면 저희 집도 떨어지겠죠. 우리가 열심히 돈을 저축하고 모으고 불리면서 우리 수준이 그 집에 맞을 때 이자를 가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부부는 이제 어른이잖아요. 남들에게 자랑하기 위한 소비를 하는 그런 어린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둘이서 엄청 영차영차 하면서 자산도 불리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부의 수준에 맞는 집을 선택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또 누군가는 제목을 보고 그래서 매매를 하라는 거냐, 전세를 하라는 거냐, 월세를 하라는 거냐 이렇게 또 질문하실 수 있는데, 돈이 충분히 있으면 매매하는 거고요. 근데 그 돈의 기준은 내가 살고 싶은 집의 부동산 값의 육십 퍼센트 이상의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정도, 이 정도면 매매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저는 월세에 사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근데 월세 비싸죠. 근데 비싼 동네가 따로 있고 조금만 좋은 동네에서 옆으로 가봐도 선택지는 굉장히 넓어지거든요. 그래서 마무리하자면 우리 부부의 자산 수준에 맞는 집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아자아자 잘 살아보자고요. 네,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